말 그대로 동맥이 협착이 되는 건데요. 받아들이시기에 굉장히 심플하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동맥이라는 것 자체가 척추협착증과 마찬가지로 퇴행성을 보여주는 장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고 하면은 그 동맥 내벽, 혈관 내벽에 염증으로 인해서 내벽이 두꺼워지거나 좁아지게 되는 거죠.
예.
좁아지고 딱딱해지고 없어지기도 하죠. 혈관 질환에서 이제 낯설다고 하셨는데 실제로는 낯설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관상동맥 질환이나 뇌졸중은 이미 혈관 질환으로 알려져 있고요.
아,
근데 이제 다만 하지나 상지 그리고 장기의 혈관 질환은 빈도 자체가 워낙 적기 때문에 좀 낯설게 다가오는 거고, 이미 근데 관상동맥 질환이나 우리가 쓰는 약들에 대해서는 뭐 국민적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질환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일예로 미국에서 가장 큰 이제 협회 중에 American Heart Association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혈관은 이미 선진국에 굉장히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병으로 볼 수 있고요.
예.
저희 나라도 이제 그 물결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빈도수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아주 심플하게 얘기하면 나이 들고 담배를 엄청 피시고 그리고 유전적인 요인, 이 세 가지로 압축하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혈압이 잠깐 일시적으로 높은 분들은 영향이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고혈압을 언제 진단을 받고 이환된 기간이 한 10년이냐 20년이냐 이거에 따라서 그걸 얼마나 이환했냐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볼 수 있고, 얼마나 관리가 잘 되었느냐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혈관이 초기에 문제가 됐을 때 증상은 없습니다. 아주 심플하게 없고, 혈관에 의해서 증상이 일어날 정도다 그러면은 이미 진행이 어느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초기에 증상이 나타나려면은 이제 과격한 행동을 해야 됩니다. 운동을 굉장히 한다든지. 그런데 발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병원을 가깝게 하셔야 되고, 그리고 고혈압이나 기저질환이 있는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미리미리 검사를 해야 됩니다.
예.
암검진처럼. 그리고 또 하나는 혈관 질환 자체가 갖는 특징, 아까 말했듯이 초기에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중증도나 중상일 때 다리가 시리고 통증이 정형외과적 통증하고 헷갈려서 아주 심플하게 얘기하면 없습니다. 환자분이 알기에는 어렵습니다.
답답하네.
그러니까 병원에 오셔야 되는 게 해답이고요.
예.
협착 부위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예.
큰 혈관, 배 안엔 장골동맥이 협착이 있는 경우에는 둔부 쪽에서 허벅지로 오는 통증이 주요하고요.
예.
그게 아니라 이제 무릎 아래 혈관이나 대퇴부의 혈관 동맥이 협착인 경우에는 장딴지 쪽. 근데 이게 이제 하지정맥하고도 굉장히 혼동될 수도 있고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척추협착증이 같이 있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척추협착증 치료를 하면 일시적으로 통증이 좋아집니다. 근데 이제 그게 금방 또 악화되는 거죠. 완전히 좋아지는 거랑 약간 다른 거죠.
사진을 몇 개 준비했는데요.
네.
이제 보시면은 이제 놀라서 오신 거고 기저질환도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치료를 했고, 이제 요게 이제 그 다음 치료하고 다음 날 사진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똑같은 환자의 발입니다. 색깔이 어떻게 되는지 보면 명확하게 그렇죠.
어?
예, 빠르게 시술했을 때는 효과가 아주 극대화되는 질환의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속성이 요구되고요.
그렇군요.
주로 엄지발가락에 많이 이제 이렇게 됩니다. 당뇨병하고 오해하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엄지발가락 자세히 보시면은 무좀이 있으세요. 이 무좀이 안 나서서 이렇게 된 거다라고 하고, 그래서 저렇게 악화될 때까지 아예 무좀인 줄 알고 하신 분도 사실 빈도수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러려니.
제가 말씀드린 요 단계는 이제 사실 이제 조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상태인데, 문제는 이제 요렇게까지 되면은 저 발가락은 잘라야 되고요. 이제 금방 발목까지 진행이 되는 거죠.
아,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하지 절단술을 불가피하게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신속한 치료가 가장 이제 필요한 거죠.
해야 된다.
한 10년에서 15년 전부터 대두되는 게 이제 혈관 중재 시술인데요. 뭐 아주 쉽게 말하면 심장에 스텐트 넣는다, 막힌 건 뚫고 뚫린 건 막는다.
네.
이게 이제 중재 시술의 그 두 근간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대부분의 경우 수술적인 치료보다는 시술적인 치료가 우선시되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현재의 그 치료의 치료 방향성은 비수술적 치료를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런 환자분들이 이제 수술적 치료받기 그 전 단계에서 시술로 했을 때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예방은 제일 중요한 거는 산소 요구량을 늘리는 겁니다. 어디에? 상지, 하지의 산소 요구량을 늘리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래서 이제 제가 방송을 하는 건데요.
네. 너무 어려워요.
어려운 방법을 쉽게 딱 얘기하면 운동하세요. 담배 끊으세요.
그래서 운동해라.
운동하시고 유산소 운동하시고 근육이 잘 발달을 해야 혈관이 줄 게 있어야 갖다 줄 거잖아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 무산소 운동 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네.